자, 가볼까요?
네.
영지부터 하나씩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바나나 킥.
아, 나 몰랐어.
하나, 둘, 셋.
꿀과배기.
아, 나 어떡해? 이거 어렵다, 야, 이거 어렵다.
하나, 둘, 셋.
양파리.
아!
하나, 둘, 셋.
자갈칩.
하나, 둘, 셋.
맛동산.
하나, 둘, 셋.
칸초.
하나, 둘, 셋.
칸초.
봐봐요! 바삭하면은 초코 나오잖아.
바삭하면 초코 나오잖아.
칸초는 오지?
아니, 칸초는 그림이 있어.
아, 이거
맞아.
그림이 있어.
맞아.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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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우리 양심 고백.
어.
은지 언니가 자갈칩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야, 아니 내부에서 싸우지 말자. 왜 그러냐.
맞아, 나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살짝 앵 했어 이미.
하나, 둘, 셋.
자갈칩.
하나, 둘, 셋.
맛동산.
자갈칩.
하나, 둘, 셋.
맛동산.
하나, 둘, 셋.
칸초.
너 그래서 당황했구나. 당, 당황했어.
언니가 자갈칩이라고 했는데 자꾸 넘어가셔가지고.
가져가시는데?
자, 이번에 성공하시면, 성공하시면 이거 들고 바로 그냥 쇼핑 출발하시면
기운을 기운을 받아야 돼요.
이거 바로 가는 거야?
영지부터 갑니다. 빼는 겁니다. 하나, 둘, 셋.
호송이.
하나, 둘, 셋.
아니야, 빨랐어. 여기가 빨랐어요. 여기가 빨랐어요.
손에 껴.
젊어요. 빨라요. 젊고 빨라요.
이정현 선배님 와 할 때 해야 되는 거야.
자, 오케이. 어, 오케이.
경고예요.
오, 알았어요. 미안해요.
경고예요.
유진이 막 모세혈관 이제 깨어나고 있어요.
미안해요.
자, 갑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짭짤한.
언니 과자 짬밥 왜 이래 이거?
이게 짭짤한 류가 이게 어렵네. 아니야.
내가 꽃게랑은 진짜 안 먹어.
언니.
야.
있는 대로 다 우겨 넣어야지.
이거 어렵다.
나 이, 인생을 지금 스물여덟 살인데 이십, 이십팔 년을 헛산 것 같아요.
그 정도는 아니야 언니.
아, 초코류는 미미가 잘하는데 이게.
꽃게랑을 모르시면 어떡해요?
이게 조추 추첨이 안 좋아요.
이 옛날 과자잖아요, 선생님.
어, 꽃게랑 무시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지.
나 좋아해, 꽃게랑.
빨리 말씀하시네.
전통이 깊,
꽃게랑 얼마나 맛있는데.
은지랑 꽃게랑.
와, 나.
아, 저 기세등등한 저 눈빛 왜 이렇게 얄밉지?
근데 팔십만 원이에요.
그니까 막상 보면 생각이 안
이게 막상 보니까 생각이 안 나.
나. 열었는데 내 얼굴 있어도 얘기 못 할 것 같지? <laughs> 그치? 그치? 솔직히.
영지!
그니까.
왜요, 왜, 왜 이렇게 신났어요? 발걸음이 왜 이렇게 가벼우세요?
못 할 것 같은 거야. 왠지 각이 나오신 거야 지금.
미미 근데 실망이에요. 과자 좋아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니.
그런 걸로 자꾸 우리 아이 현혹되게 하지 마세요.
기죽이지 마세요.
왜 이렇게 기를 썩을 죽여요? 너무하네, 진짜로.
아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다 휙 봐 이렇게.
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무심하게 가자.
네, 네.
무심손으로 가자.
돌아가다 휙 볼게요.
자,
무심손으로 가자.
잘한다.
영준이 에이스야.
영지가 있습니다.
아, 영지가 잘하네.
하나, 둘, 셋.
누구세요?
치토스야!
아니, 아니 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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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인 줄 알았어요.
치토스!
손가락. 야!
아, 근데 솔직히 소신 발언, 치토스 중에 방금 저렇게 손가락처럼 생긴 애 저는 살면서 먹어본 적이 없어요.
이거는 이거는
제 인생에서.
지금 먹어봤네요.
인생. <laughs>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게 너무 한 개만 있으니까 어려워.
일 번만 바꿀게요. 일 번만.
한 어.
그니까, 그니까. 예.
맞아.
우리가 많이 보던 아.
바로 갑니다. 저 잘할게요. 미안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진짜 땄으면 좋겠기 때문에 저 이번에 한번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쉽게.
네, 천천히, 천천히.
자, 하나, 둘, 셋.
아끼끼우다스.
뭐라고요? 둘, 셋.
아끼끼우다스.
뭐라고요?
잠시만.
아니.
저기요, 잠, 잠시만요.
잠시만.
아니야, 아니야.
잠시만요.
이거는.
Why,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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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미, 미미식 화법.
저 뭐, 뭐, 저 뭐라고요?
아, 아, 제, 제, 제
미미식 화법.
어.
거래요. 제가 그렇게 돼요. 끼끼나스! 이렇게 해요.
어, 어.
아니, 뭐 지금 아, 아니, 뭐, 아니 지금 아, 우, 우다스 그러지 않았 뭐라고 그랬어요?
아니, 아니 이게 영지가 알, 알아서 행복한 거 흥나서 아 코코다스 이거를 자기가 자기가 어
아니,
긍정이
흥이 나서 그렇게 음을 넣은 거예요,
응.
아니 그 바이브는 우리 아빠 바이브거든요.
선생님.
너 몇
아 코코다스.
이거 모르는 국민 없잖아요.
살이야?
모르는 국민 없잖아요.
톤은 톤은 우리 맘대로 할게요. 뭐가 나오든.
그죠? 그죠? 아유, 신나니까요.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정답만 어 정답만 말하면 되잖아요.
그렇게 하겠다. 손을 좀 아파야겠다.
<laughs> 너무 랩스러운데요?
어 정답만 말하면 되잖아요.
잘한다.
어 가보자.
아.
유진아 가보자.
자, 어르신 시청자까지도 이번 기회에 데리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스.
자, 이 번입니다. 하나, 둘, 셋.
짱구! 어, 좋아!
오!
잘했어, 잘했어, 유진아.
와, 야, 유진아.
최고다.
아, 짱구예요?
너가 짱구다.
아, 짱구예요?
아, 좋아요.
정답이고요.
짱구예요?
아, 어떡해.
하나, 둘, 셋.
촉촉한 초코 쿠키치, 쿠키치, 아니 초코 쿠키치.
셋.
촉촉한 초코 쿠키치, 쿠키치, 아니 초코 쿠키치.
아, 갑자기 혼자서 혼자 갑자기 발음 테스트를 하고 있어.
얘 래퍼잖아요.
촉촉한 나라의 초코쿠키.
그러니까.
아,
되게 길게 얘기했는데 그 안에 정답이 한 개도 없었어요.
어, 있지 않았어요? 촉촉한 초코칩?
식초, 식초.
직초.
아.
아.
언니가 그 가제 앞에 부제까지 얘기하려고 하다가 그렇게 된 거야?
아니 촉촉한 초코칩은 따로 있고 칙촉은 따로 있거든.
아, 다르게 생겼어?
촉촉한 초코칩은 좀 더 눅눅한 느낌 주고 쟤는 좀 더 바삭한 느낌.
초코칩 아니야? 아, 얘가 칙촉이야.
아, 아는 거 자랑하려나.
아, 이거 아무래도 미미 씨가 조금 음, 머릿속에 지금 회로가 살짝 문제가 온 것 같아서
과부하 오신 것 같아요.
맞아요.
커리어를 되돌아봐야 되거든요, 언니가 과자 커리어를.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좋은 기회 한번 저희가 준비해봤어요.
어머, 어떡해.
네.
아이스크림 라운드 한번.
아, 오케이. 아, 그럼 잘 못.
아, 근데 약한데?
잠깐만.
나머지 세 명이 약한데. <laughs>
근데 저 먹는 것만 먹는디?
아니야, 아니야.
아, 먹는 것만 먹어요? 아, 편식을 해요?
언니가 이제 가려요, 조금.
배 아이스크림 탱크보이야.
오! 여섯 개?
탱크보이
어,
일곱 개, 오케이.
뽕따.
뽕따.
할 수 있겠다.
오케이.
고마워요.
아, 이지하죠?
자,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네.
아이스크림 라운드.
All time legend라고 하셨죠?
음, 네, 네, 네. 가볼게요.
편안하게 편안하게.
하나, 둘, 셋.
이거 너무 많이 얼었다.
아니야.
비비, 비비비.
이거 너무 어렵다. 아니 아니 아니.
너무 많이 얼었다.
비비비.
솔직히 다른 거다. 다른 아이스크림이다, 이거.
솔직히
근데, 근데 그럴만해.
이거 보석바다, 솔직히.
야 줘봐 유진아 줘봐.
근데 그럴만해.
야.
<laughs>
망치야.
너무 많이 얼었다. 원래 상태가 아니다.
야, 야, 뭐 못 튀어나온 데 없냐? 못 튀.
이거 실로폰이야, 실로폰. 와, 소리 봐.
야, 뭐지?
안 깨지잖아요.
야, 야, 이거는
이게 너무 어려워, 너무.
이거 아니, 나 이거 알아요.
아, 너무 웃겨.
나 이거 뭔지 알아요.
아, 너무 웃겨. 이건 진짜 비, 이거는 아니야.
이게 뭐겠어요? 봐봐, 이거 뭐야? 아니잖아.
뭐예요, 영지 씨?
정답 알잖아요.
뭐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정답 아시니까 그럼 영지 씨가 오 초, 아니 십 초 줄게요.
어.
주세요.
네, 십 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뭐죠?
비비비.
냄새 확 났는데 내가.
자, 오케이. 자, 인정.
자, 요거 요 요 웃겼으니까 인정이에요.
나 웃겼으니까 바꿔.
웃겼으니까.
고맙습니다. 어휴, 살았다.
자, 일 번 인정이고요.
어, 봐줬어. 와. 근데 다른 아이스크림도 상태 다 이러면 안 되는데.
그니까요.
자, 지금 갑니다.
하얗게 서리가 껴져 있으면
하나, 둘, 셋.
메로나.
아우.
정답이고요.
숙취해소에 좋대요.
맞아. 소주랑 먹으면 맛있어.
어, 이건 몰라.
하나, 둘, 셋.
돼지바.
아이,
나 너무 좋아해.
정답이고요.
나 이거 진짜 좋아해.
아유.
하나, 둘, 셋.
탱크보이.
정답이고요.
와!
진짜?
이거 어려웠어.
언니 진짜 잘한다.
제발.
하나, 둘, 셋.
요맘때.
정답!
야, 야, 너 이거.
하나, 둘, 셋.
요맘때.
정답!
야, 야, 너 이거 진짜 잘했다.
왔어, 왔어, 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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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잘했다.
왔어, 왔어. 야, 유진아, 유진아 할 수 있어. 유진아 할 수 있어.
와, 이거 어려웠는데.
아, 요맘때 나
이번 때 어려웠는데.
요맘때, 요맘때.
보석반 줄 알았어.
하나, 둘, 셋.
스크류바.
영지야, 영지야, 사랑해.
정답이고요.
영지야, 사랑해. 영지야, 사랑해.
또 깨부수면 안 된다.
응, 괜찮아. 괜찮아, 영지야. 어, 큰일 아니야.
갑니다.
큰일 아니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거 뭔데 이거.
이거 옥수수죠?
야, 거의 아침 드라마 엔딩 장면이야.
이거 뭔데요?
이거 옥수수 맞아요?
이게 뭐예요?
아 이거 뭔데요?
아, 나, 아 이거 바밤바네.
바밤바야. 바밤바래.
아니 밥안 봐도 솔직히 밥안바 이렇게 생겼어요?
나도 몰랐어, 나도 몰랐어.
바밤바가 아, 아쉽다.
몰라, 그런가 봐.
밥 한 발을 먹어본 적이 없어.
나, 나도. 아 근데 봐봐요.
아이들은 안 먹?
밥안바 비비빅이 내 연령대인가? 솔직히.
아니지, 아니지.
너 연령대는 아니지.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All-time legend라고.
그니까 아, 아,
All time? All time이면 또 할 말이 없는데.
너무 아쉽다 근데.
이거 전부 다
아, 거의 다 맞췄는데.
아이고.
아 이거 어쩌죠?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언니 잡어.
네, 다음 과자
엉덩이 밑에 숨겨.
아, 과자야?
자리 괜찮아? 다들 자리 어때?
저는 자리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괜찮아?
상품권 하나.
아, 아, 아 뺐잖아요, 뺐잖아요.
드렸어요.
뺐, 아, 뺐잖아요, 뺐잖아요.
드렸어요.
뺐어요, 뺐어요,
뺐잖아요, 뺐어요, 뺐어요.
드렸어요.
뺐어요.
뺐어요. 두 장 뺐어요, 두 장. 아, 뺐어요, 진짜 뺐어요. 판독, 판독.
우리 친구들이 거짓말은 안 해.
예, 거짓말 안 해, 저희.
진짜 뺐어?
뺐어, 뺐어. 오감자 예감. <laughs> 죄송한데 적혀있다니까요.
아, 요거 요거 요거.
너무 잘 보여.
오감자 예감. 봤어요.
어디?
여기 너무 잘 보여요.
<laughs> 투명으로 봐버렸어요, 제가.
조명이 싸주네요.
죄송해요. 못 본 척 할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요?
오감자 예감.
바꿔 바꿔. 어 읽히나 봐.
다 비쳤어요, 방금.
방금만 비쳤어요, 방금만. 다비치.
다 봤어요. 오감자 예감.
그냥 아예 이렇게 있던데, 이렇게 있던데요?
아니, 저는 보라고 그러시는 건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대놓고.
나도 일부러 맞추라는 건가?
왜 이렇게 혼나요?
네, 네가 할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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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시 바꾸셔야 되는구나. 아예 그냥 모른 척하고 맞추려고.
거의 쉬폰 커튼이었어.
아니 아니야. 여러분의 이런 점
그러고 살 수는 없어서 제가.
되게 정이 맛있다.
하나,
맨 처음으로 고백한
형님 맛있다.
십만 원, 십만 원.
게 누구죠?
영지요.
영지가 근데 상품권을 반납을 아직 안 했대요.
어, 했어요. 했어요.
아까 했어요.
<laughs>
야!
끓여가, 끓여가 했대.
했어요.
야 진짜 우리 애 정말 사람은 너무 정직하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
했어요.
우리 영지 정직하니까 상품권 오만 원 주자 막 이 얘기를 지금 하려고 하고 있었거든.
준 거 아니야? 아니, 준 거 아니야?
너 이거 안 지켜줬어?
몰라요. 준 거 아니에요? 안 줬어요? 안 줬으면 지금 주면 되지.
줬어요.
그래요. 아우, 뭐 또 그렇게 큰일이라고.
뭘, 그러니까. 아유, 뭐 세상 모든 정도.
어.
그래서 정직선.
정직사 오만 원 주려고 그랬는데 정직사 오만 원 주려고 그랬는데 이미 십만 원을 삥땅 친 상태였던 거잖아요.
뜯겼던 상태가.
열 시 반인가 오픈이야.
근데 우리가 얼마가 남았냐면 우리 오십만 원 남았다. 딱 요 정도로 가면 돼. 어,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좋아. 오십만 원 좋아.
어, 요 정도. 응.
아니, 이...
잘할 수 있어요. 침착하게 합시다. 네, 뭐 딴 데 보고 해. 딴 데 보고.
<laughs> 보여볼까요?
이렇게 눌러보세요.
유진이 오늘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절 봐봐야 의미가 없어요. 이걸 보셔야죠.
안경으로 비칠까 해서.
아니, 안 봐요, 안 봐요, 아니, 안 봐요, 안 봐요.
어? 저 진짜 우리 아빠 핸드, 야, 진짜 우리 아빠가 핸드폰 볼 때야.
어, 프링글스. 같이.
우리 아빠가 핸드폰 볼 때랑 똑같아.
다 봤어, 다 봤어.
어디 보자.
바지 케이스. 바지 케이스 핸드폰.
어디 보자.
내가 감이에요.
아, 여러분 볼까봐 그러는 거 아니에요. 저 눈 잘 보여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왜 이렇게 삐져서 왔어요, 오늘?
그러니까 오늘 되게 성이 많이 나요.
<laughs> 어.
억하심정이 있으셔.
뺏겼어.
자, 가볼게요. 일 번부터. 하나, 둘, 셋.
거래봐.
정답이고요. 하나, 둘, 셋.
문어로 만든 건데요.
오징어.
땡! <laughs>
설명을 하잖아요. 오마카세도 설명하잖아요.
땡!
근데
게다가 문어가 아니라 오징어로 만든 거예요.
그거는 실드로 못 치겠네.
지금 일, 이 번만 받고 있습니다.
오징어랑 문어랑 섞였을걸요?
그러니까 같은 종족 아니에요? 아, 안 드렸어요? 아이, 까먹은 거예요. 아이, 진짜 까먹었, 진짜 까먹었어.
정직상 주려고 그랬는데.
지금 몇 장이에요?
아, 이 기운을 받아야 돼.
지금 한 장씩 갖고 있읍시다.
네. 그래.
어.
어.
그리고 틀린 사람 거 줍시다 그냥.
그래, 그래, 그래.
어.
똑똑하죠?
Good idea, good idea.
묻어야 되는데.
너무 슬픈데.
자, 지금 인당 십만 원밖에 안 남았어요.
그냥 해.
자, 가볼게요. 영지부터 갑니다.
그리고
하나, 둘, 셋.
애플파이,
어, 왜요, 왜?
땡!
사과파이,
프렌치 프라이.
프렌치 파이.
애플파이잖아요. 본질이.
아니?
그건 맞아.
딸기 맛이에요.
그건 맞아요. 아, 딸기 맛, 딸기 맛.
딸기 맛.
맞아, 그건, 그것도 맞다, 야.
아니, 내가 사과 맛이면 맞추려고 그랬는데 딸기 맛이에요.
야, 이거 어려, 아.
어떡해?
근데 영지는 못 맞췄는데 여기 왜 이렇게 입에 과자가 많아? <laughs>
<laughs> 아, 있는 족족 지가 주워 먹더라고.
어, 어, 많이 못 맞춘 것 같은데 여기 <laughs> 과자가 왜 이렇게 좀 떨어져.
욕실 슬리퍼 모르는
제가
지금 몇 개 남았? 그럼 세 개 남았죠?
네.
네. 영지 언니 틀리면 마이너스예요.
더 안 내요.
내 돈으로 메꿀게요. 어. 내 돈으로.
어.
맞아. 나 이거 진짜.
뭐 왔어.
야, 아니, 순서를 바꿀까?
순서 바꿔, 순서 바꿔, 순서 바꿔.
그래, 순서 바꿔. 제가 일 번으로 갈게요, 제가.
순서 바꿔.
내가 일 번으로.
자, 딸기 맛이죠?
지금까지 나온 거는 거의 다 맞췄어.
얘 자리에 과자 떨어진 것 좀 봐.
여기 뭐 먹어, 식사를 하셨어.
지금 맞춘 게 없는데.
아, 예, 좋다.
먹는 거 혼자 다 먹.
어, 뭐 맞추진 않았거든요?
영, 영지의 흔적이에요.
어.
소중해요. 조명이 살짝.
눈 알을 드론, 드론 수준으로 갖다 대.
음.
자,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에이스.
정답이고요.
너가 에이스야.
와.
너가 에이스야.
자기소개 했죠? 지금 자기소개 했어요.
김미연.
예?
하나, 둘, 셋.
콘칩.
정답이고요.
와, 너 리듬 좋다.
이거는 솔직히.
너 리듬 좋다. 콘칩.
하나, 둘, 셋.
초코파이.
아니, 아니, 이거는.
초코파이.
아니, 왜 그러는데요?
초코파이.
어,
어, 맞아,
정답이고요.
초코파이.
맞아, 맞아.
초코파이 정답이고요.
왔어. 드디어 언니 차례 왔어.
하나, 둘, 셋.
에이스. 땡! 아니, 오, 예. 어! 이거 뭐였더라?
오예스!
본능이
에이스네, 에이스.
에이스.
나는 왜 이게 맛이 생각나냐 보면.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어떡해.
진짜 맛있는데 저거. 우유 찍어 먹으면 계속 우유 찍어 먹으면 엄청 맛있는데.
어떡해 이거 어떡해요.
좀 되겠습니다.
지금 몇 얼마 남았니 얘들아?
이십만 원.
일 등 하셨으면 좋겠는데.
말만 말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냥 노룩으로 이따가 보세요. 이렇게 쓱.
자, 가볼게요. 이번 좀 천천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뭐야 조리퐁?
정답.
와! 와, 언니!
김미연 씨.
언니가 살렸다! 와! 뭐야 이 조리퐁? 뭐야 이 조리퐁?
어 뭐야 뭐야.
야, 김미연 씨.
뭐야 이 조리퐁?
어, 뭐야 이 조리퐁.
귀여우니까, 귀여우니까.
뭐야?
할 수 있어요, 유진아.
하나, 둘, 셋.
오레오.
죄송한데 여기 써있네요.
정답이요.
죄송한데 여기 써있네요.
정답이요. <laughs> 아, 그러네요.
너무 이, 이런 건 깜뜨로 준비해야 돼. 깜뜨. 그래야 잘 몰라요.
오!
깜뜨가
이게 뭐예요?
그래, 다음에는 언니를 제작진에 안
똑같이 이거랑 똑같이 생겼어.
깜짝이야 뭐야.
치시는 게.
비슷하게 똑같이 생겼어.
하나, 둘, 셋.
감자깡, 감자깡, 감자, 감자, 감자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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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어, 정답. 정답이고요.
감자 감자 깡 아 쿠쿠다스 아 쿠쿠다스
아니 진짜 진짜 진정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와 와 와 와 와.
아 쿠쿠다스 아 쿠쿠다스 어 너무 떨려.
아 와 와. 와 와 와.
감자 깡깡깡깡깡 감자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언니 조심해. 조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은지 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고구마 아! 아 고구마 깡! 아 고구마 깡! 아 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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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구마 깡!
씨엠송 넣어주세요.
어, 씨엠 들어오겠다. 씨엠 들어오겠다 이거.
씨엠, 씨엠 들어오겠다. 씨엠
어, 나
같이 찍자.
들어오겠다, 언니.
누나가 나는 거
씨엠 들어오겠다.
같이 찍자. 같이 찍자.
어. 지분 나눠야 돼.
하나, 둘, 셋.
꼬북지.
그렇지!
어, 이제 거의 다
아, 어떡해.
제발 제발 제발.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아, 어떡해. 어떡해.
하나, 둘, 셋.
썬칩.
어.
정답이고요.
아, 잠시만.
썬칩.
어.
정답이고요.
아, 잠시만 어떡해. 아, 진짜.
자, 마지막이야.
할 수 있어요. 가자 김미연, 가자 김미연. 아 김미연, 김미연,
아, 김미연, 김미연 씨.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김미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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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미연.
자, 갑니다. 이번 성공하면 바로. 하나, 둘, 셋.
엄마 손! 엄마 손! 엄마 손!
엄마 손, 엄마 손 뒤에, 엄마 손 뒤에.
마미 손! 마미 손! 엄마 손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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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손 바이! 정답! 정답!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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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마미 손은 고무장갑이고요.
래퍼랑 래퍼랑.
아.
어, 어, 눈빛이, 어, 어, 그러면 엄마 손, 엄마 손, 엄마 손, 어, 바이, 바이.
와 언니 최고다. 진짜 최고다.
하나, 둘, 셋.
엄마 손! 엄마 손! 엄마 손! 마미 손! 마미 손! 엄마 손 뒤에! 엄마 손 뒤에! 엄마 손! 엄마 손! 엄마 손! 마미 손! 마미 손! 엄마 손 뒤에! 엄마 손 뒤에! 파이! 파이! 엄마 손 파이! 정답! 아, 감사합니다. 파이 파이. 파이 파이.
아, 언니 이과다, 언니 이과다.
마미 손, 마미 손, 엄마 손, 엄마 손, 아빠 손 어디?
아, 너무 웃겨.
엄마 손.
수고하셨습니다.
아.
어쨌든 이십만 원 획득하셨습니다.
아.